여러분 반갑습니다. 전 최장투입니다. 한 주가 벌써 끝났습니다. 벌써 어느덧 토요일인데요. 주말 동안 푹 쉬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두 번째 적립식 매수 영상입니다. 2월 적립식 매수에서는요, 제가 매월 모아가는 배당 성장 ETF인 SCHD 5주, 그리고 나스닥 100 ETF인 QQQM 2주를 매수했습니다. 환율 1330원을 기준으로 한 100만원 정도 되는 금액입니다. 작년부터 전체적으로 주가도 많이 오르고, 근데 또 환율은 좀처럼 내려가지 않다 보니 같은 금액으로 매수하는데 살 수 있는 주식의 수는 줄어들더라고요. 그게 좀 아쉽습니다. 이로써 현재 저는 SCHD 590주, VOO 23주, QQQM 55주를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2월 월급에 급여에 더불어 연말정산 환급액까지 나오게 되는데요. 계획했던 1분기 SCHD 배당락일 전까지 슈드 600주 채우기 목표는 무난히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년부터 현재까지 주식이 정말 많이 올랐잖아요. 그런데 내 계좌는 그대로이거나 혹은 하락했다면 포트폴리오의 비중이 어떤지 잘 살펴봐야 합니다. 최근 1년 동안 SCHD, VOO, QQQM의 수익률을 한번 볼게요. VOO와 QQQM이 각각 17%, 35% 오르는 동안 슈드는 1.27% 하락했습니다. 슈드를 가장 높은 비중으로 투자하고 있는 저 역시 계좌에 큰 상승이 왔다고 하기엔 미미한 수익률입니다. 하락장, 횡보장에서도 교훈이 있듯이 상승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내 계좌가 S&P 500보다 현저히 떨어지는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다면 더욱 말이죠. 내 계좌가 특정 한 섹터로 너무 치우쳐지지는 않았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고민이 힘들고 귀찮으신 분들이라면 심플하게 미국 시장 전체를 추종하는 ETF인 VTI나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VOO, IVV, SPLG 같은 ETF 투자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현재는 기술주들을 중심으로 시장이 계속 랠리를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슈드 같은 배당주에 대부분 투자금이 집중되어 있으신 분들이라면 앞으로도 쭉 기술주들만 계속 올라갈 것 같은 FOMO가 생기기 쉬운데요. 하지만 경기는 순환하기 마련이고 시기마다 강한 섹터들이 있습니다. 소비재나 헬스케어 등 지금은 외면받는 배당주들이 빛을 보는 날은 반드시 옵니다. 지금은 잠시 쉬어가는 단계라고 생각하시고요. 하락 횡보 구간에 흔들리지 않고 수량을 많이 모아두는 것이 관건입니다. 수익률도 물론 중요하고 주당 배당금도 중요하고 배당 성장률도 중요하죠. 근데 결국은 <clears throat> 시장에 오랫동안 남아있으며 수량을 적립해온 사람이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슈드는 상장 이후 시가 배당률이 코로나 때를 제외하면 여전히 높은 수준이고요. 애초에 거품이 잘 끼지 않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느 시점에 투자를 해도 부담 없이 투자할 만한 종목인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지금 매수를 열심히 해놔야 10년 뒤, 20년 뒤 투자 원금 대비 많은 배당을 받을 수 있을 테니까요. 그리고 슈드에 투자하시는 분들 이거를 좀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애초에 SCHD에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시세 차익이 아니라 홀딩을 통한 배당에 초점을 맞추셔야 합니다. 시세 차익을 주 목적으로 SCHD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없잖아요. 매년 성장하는 배당금을 위해 투자하는 종목인 만큼 가격이 계속 저렴한 구간에 있다는 것은 오히려 투자자에게는 좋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사실 SCHD가 하락하거나 횡보하기는커녕 스파이나 QQQ보다는 느리지만 주가 역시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슈드 같은 배당주 위주로 주식을 모아가시는 분들이 FOMO가 오신다면 저처럼 성장주도 어느 정도 비중을 가져가시면 마음이 편합니다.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VOO나 QQQ 혹은 개별 성장 종목을 높은 비중으로 담는 게 맞겠죠. 저는 시세 차익보다 배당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투자자이기 때문에 배당 7, 성장 3의 포트폴리오를 지향합니다. 하락장에 주식을 사지 못해서 아쉬우시다면 1년 전이나 재작년에 본인을 탓하셔야 합니다. 지금은 재작년에 시장이 엄청난 하락장에 있을 때 열심히 수량을 모으신 분들에 대한 보상 시간이라고 생각하세요. 저 역시 2022년 하락장을 겪으면서 좀 후회도 많이 했고 매도도 많이 했고 공부도 많이 됐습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꾸준히 우상향하는 자산에 내 투자금을 투입한다면 5년 뒤, 10년 뒤에는 그때 투자를 시작하시려는 분들이 우리를 부러워할 것입니다. 절대 무리하게 매수하지 마시고요. 투자는 반드시 여윳돈, 즉 기다릴 수 있는 자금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훌륭한 기업이라면 기다림 끝에 그 보상이 있을 것이기에 주식에 투자되어 있는 돈이 현재 나의 삶에 영향을 줘서는 안 됩니다. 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전 최장투였습니다.